부산하면 떠오르는 음식.
아무래도 국밥?
저는 낙곱새가 떠오릅니다.
음, 밀면이 아마 제일 생각나는 것 같아요.
부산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아직까지 돼지국밥, 밀면만 찾으신다고요? 음, 부산 구석구석 숨은 맛집까지 섭렵한 베테랑 택시기사님들이 만든 게 있습니다. 바로 택슐랭 가이드북! 짜잔! 이것만 있으면 부산의 맛을 섭렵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판 지금 공개합니다. 택슐랭이 돌아왔습니다. 십 년 이상 경력의 택시 기사 삼백여 명이 검증한 진정한 로컬 맛집과 명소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 지금 만나보시죠. 이곳은 부산항 국제전시 컨벤션센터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 그 시작을 알리는 자리인데요. 빵빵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 그 포문을 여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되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대요. 제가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빵빵빵빵. 부산 시민과 함께 올해 택슐랭의 시작을 기념하는 자리입니다. 선정식당의 음식을 통해 미식과 이야기를 경험하는 자리인데요. 와, 사람 굉장히 많아. 택슐랭 대박입니다. 기대돼.
이천이십오 택슐랭 오픈 세레머니 지금부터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전 예약을 통해 약 백오십여 명의 시민들이 참석했는데요. 신나는 공연으로 현장의 열기를 더해주고요. 참석한 시민들의 표정, 만족한 표정이죠. 잘 오셨어요.
삶의 희노애락을 함께 온 택시 기사님들이 추천하는 진짜 맛집들이 단순한 식사를 넘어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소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택슐랭 완성을 위해
택슐랭의 주인공 택시 기사님들도 함께했는데요. 그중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어, 택슐랭 가이드북에 있는 요 집에는 여러분들 꼭 그 집에 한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음식이 선정되고 선정되고 또 선정됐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우리 아버지 아닌가?
다이닝 타임 시간입니다.
저기 왜 계시지? 올해도 택슐랭 더욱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택슐랭 인기가 상당하네요. 이 어떻게 해야 택슐랭을 조금 더 잘 즐길 수 있을까요?
네, 이 원도심에 정말 맛있는 식당과 맛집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이번에 택슐랭 가이드북, 이 가이드북에 보면 이 택시 기사님들과 시민분들이 추천한 마흔여덟 곳의 식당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식당들을 하나하나 찾아가 보는 것, 그래서 어디가 맛있는지, 그리고 내용을 참 살펴보시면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는 식당만 있는 것도 아니고 디저트라든지 걷기 좋은 명소, 원도심의 숨은 명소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많이 어, 찾아보시면서 원도심을 여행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무대에선 동백스타 시상식이 진행됐는데요. 동백스타란 택시 기사들이 추천한 로컬 맛집 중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탑 세븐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맛집 사장님들이시군요.
어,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 선정되셨어요.
네, 생각지도 못했어요.
오, 아니 근데 어떤 가게를 운영하고 계세요?
작은 만두 가게인데 이렇게 이번에 초대받아서 시상까지 하게 되었어요.
네.
일반 사람들 추천이 아닌 이제 택시 기사님들 추천이라고 들었거든요. 오백 분이나. 근데 그 오백 분들의 이제 기억 속에 좋게 남았다는 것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제가 택시를 타면은 <laughs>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예, 앞으로 우리 기사님들 이렇게 유니폼 입고 오면 만두 서비스 go?
네. 오, 야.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오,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에 선정되신 기분이 좀 어떠세요?
어, 저는 뭐 생각도 못했는데 선전이라는 게 우리가 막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는 게 아니고 원래 입에서 입으로 소문을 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택시 기사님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식당은 뭐 음식 맛있게 하는 게 최고 아닙니까? 음, 친절과 맛으로 승부를 걸고 어, 기사님들 오시면 잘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택슐랭 선정식당의 대표 메뉴로 구성된 코스 요리가 나옵니다. 참석자에겐 특별한 시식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오늘만큼은 참석자들도 꼼꼼한 심사원입니다.
저희는 너무 로컬 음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fine dining quality가 굉장히 높은 여기 음식을 하시는 셰프님께서 이제 같이 해주신다는 거에 아, 이거 내가 만들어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맛이 나왔더라고요. 역시 또 미쉐린 가이드 셰프님은 다르시구나 하고 느꼈고 또 음식이 잘 나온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평소 자주 다니던 동네 맛집 음식으로 구성된 요리 한 상. 이렇게 보니까 일품 요리죠. 식사와 디저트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택슐랭의 음식을 드셔보고 계시잖아요.
네.
어떠세요?
아, 일단 이거 새로 먹어봤는데 이거 애들 거 먹었는데 맛있었고요. 아이들도 갈비랑 고기랑 다 먹는 것 같아서 좋아요.
하지만 택슐랭만큼 뭔가 좀 다른 것 같다라는 게 느끼는 게 있다면?
일단 신메뉴 나온 거가 좀 신기했어요. 맨날 먹던 거에서 메뉴 자체가 아예 새로 나와가지고 더 색다른 것 같아요.
네.
애기랑 그 갈비랑 함박집에 가보고 싶어요.
어, 어때요 맛이?
어, 다 맛있는데 약간 비빔밥이 좀 매워요. 근데 다른 거는 뭐 대구탕이나 고기나 이 머핀도 맛있고 만두도 맛있었는데 비빔밥이 조금 매웠어요.
어, 입맛이 살아있는데. 어, 앞으로 우리 택슐랭 가보고 싶은 곳 있어요? 이 중에서?
이 갈비 하는 곳 가보고 싶어요.
갈비 왜요?
갈비가 되게 맛있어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택슐랭
화이팅!
네, 맞아요.
앞으로 택슐랭 맛집 탐방을 여러분께 전달하기 위해 꼼꼼히 음식부터 주차장까지 살펴봤습니다.
만두, 갈비. 와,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택슐랭은 택시와 미슐랭의 합성어.
원도심의 미식 세계를 탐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와, 이거 음식도 음식이지만 <laughs> 역사를 또 느낄 수 있구나. 음. 야, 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개최가 되고 있는데 그만큼 시민들의 반응이 뜨겁다는 거거든요.
네. 네.
이 부산에 찾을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축제가 맛있습니다. 배부릅니다. 행복합니다. 진정을 담아 우리의 이야기를 만들어낸 축제이기 때문에 따뜻함을 느끼고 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행복한 축제에 꼭 같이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참, 이용도 아버님 만나봐야죠. 브라보의 택슐랭의 주역이시거든요. 근데 아버지, 맛검증 중이신 거죠? 어, 왜 이렇게 깔끔하지? 아버지!
어, 아유, 누구 놀래라.
아이고, 여기서 뭐 하세요?
밥 먹었다.
식사하셨어요?
어.
아들이 지금 택슐랭 가이드 막 홍보한다고 여기 뛰어다녔는데 혼자 식사하셨네 또.
아, 밥이 너무 맛있어.
어때요? 맛이?
이 옆에 사람 없지?
예. 네. 왜?
둘이, 둘이 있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다.
아, 궁금하다, 궁금해. 그만. 아, 먹고 싶다.
<laughs> 아, 니 안 먹구나.
예.
미안하네.
아유, 그래도 아버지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그래도 기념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저기서?
어. 니나 내나 뭐 인물이 못 났는데 그 말라고 기념사진 찍을래?
아, 그래도 이 택슐랭이 아버지랑 또 많은 기사님들 덕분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가시죠, 찍어드릴게요.
어, 어, 그래 하죠.
가시죠, 이거 들고 갑시다, 갑시다.
어, 가자. 이거 들고.
어.
그래.
부산 시민과 부산을 찾은 관광객을 태우고 도로 이곳저곳을 누빈 지난 세월들, 그 세월과 함께한 부산의 맛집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앞으로 저 또한 최선을 다해 활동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북인데요. 이곳에 맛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식당들을 저희가 아버지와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버지, 각오 한번 해주세요.
예, 이천이십오 년 택슐랭 맛있는 집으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택슐랭 가이드 빵빵! 베테랑 택시기사와 맛 검증 리포터의 든든한 조합, 앞으로 숨은 지역 맛집들 잘 찾아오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빵빵!